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도깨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좀 가볍게 한 해 운세 슬쩍 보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중에 내가 제일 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언젠지 뭐 요런 것들을 한번 보려고 합니다. 카드는 이렇게 뽑아놨고요. 카드 선택할 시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고르셨나요? 카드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네, 행복도 이렇게 순서대로 가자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네. 일 번 분. 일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번님은 이천이십사 년은 누릴 게 많은 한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그만큼 좋은 기회들이 많이 오고 그와 동시에 우리 일 번님이 할 게 많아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이 되실 거예요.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풀리는 시기는 봄 중순으로 보입니다. 한 사월 정도? 그러니까 이때가 제일 내 운때가 올해도 다 좋지만 사월이 제일 좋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안 좋았던 것들은 다 풀리는 모습이거든요. 기회들이 많이 쏟아지는 만큼 일 번님도 올 한 해는 좀 열심히 나를 갈아서 빛나는 일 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해는 몸도 건강하시기 때문에 뭐 과로 조금 한다고 쓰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쉬어주는 시간들이 자꾸 생기기 때문에 할 때는 제대로 빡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여름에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 생길 것 같거든요. 나의 거만함, 안일함을 조심해라 라고 나오거든요. 우리 일 번님이 일이 잘 풀리면 긴장을 쉽게 놓는 성격이 있으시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긴장을 좀 놓, 놓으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좀 초심을 쉽게 잃거나 혹은 용두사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뭘 하고 있을 때 옆에서 또 많은 기회가 쏟아지거나 많은 연락이 오더라도 이걸 일일이 다 반응하지 마시고 내가 제일 중요한 일 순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연락들이나 뭐 이런 기회를 반응해도 괜찮거든요. 안 도망갑니다. 그 기회들은.
전체적으로 좋은 한 해가 되겠지만 일 번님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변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 번님이 갈 길을 묵묵히 가는 거, 일 번님의 갈 길만 생각하는 거, 이걸 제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정신적으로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일 번님이 좀 스스로를 괴롭히는 성격이거든요. 좀 완벽주의도 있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된 것보다 안 된 것들에 더 집착을 하고 시간을 할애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무조건 내 일 순위, 내가 해야 하는 것들, 해야 할 것들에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지나간 것들은 다시 돌아서 오거나 혹은 다른 기회로 오니까 앞만 보며 정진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놓친 기회를 돌아보기보단 나에게 오는 기회들을 보시고 내가 실패했던 것들에 대한 후회를 하시지 마시고 내가 해낼 것들에 대한 가능성을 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생각이 많으실 땐 일 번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그 생각에서 벗어나는 게 제일 좋거든요. 특히 과거에 대한 후회나 자책이 좀 주기적으로 돌아오시는데 이런 생각이 나는 이유는 여기서 겪은 경험과 느낌을 토대로 새로운 걸 맞이하라는 뜻이니까 너무 또 자책하면서 이불킥 <laughs> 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래, 나 이때 이렇게 해서 망했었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안 망할 거야. 이번에 이렇게 해봐야지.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그 아시죠? 명대사. 실전은 기세. <laughs> 실전은 기세예요. 우리 일 번님의 이천이십사 년 응원합니다. 그리고 뭐 마음적으로 힘든 거 이런 거는 삼월부터 좀 많이 풀리실 거라서 뭐 상황도 그렇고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봄 이후로는 일 번님도 굉장히 마음이 좀 편안해지시고 조급함이 많이 사라지실 거라서, 그리고 이렇게 좀 몸도 건강할 때 운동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명상 이런 거 하면은 더 막 우울해지고 집중도 안 되실 거거든요. 그냥 몸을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운동을 좀 격한 운동들, 막 필라테스, 요가 이런 것보다는 아예 막 웨이트를 한다던가 크로스핏 아니면 뭐 배드민턴 이런 활동적인 운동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잘 부탁드릴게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 번 분. 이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님의 이천이십사 년은 과거의 족쇄를 끊어내고 새롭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될 거예요. 그리고 과거를 끊어내야 또 버려야 잘 되실 거예요. 내 발목을 잡는 것들도 다 놓고 피해야 합니다. 올해는 오로지 나만, 나만 생각해야 이 번님도 버텨지고 좋아지실 거예요. 나에게 마냥 좋다고 오는 사람들에 대한 경계를 어느 정도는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무조건 피하라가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번 분에게는 귀인운도 같이 오기 때문에 올해는 아 그리고 집을 대청소하시고 물건 정리하는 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안 입는 옷, 안 쓰는 물건, 내가 못 버렸던 것들 다 정리하시고 새로운 마음, 정돈된 마음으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늘 깔끔하게 집을 정리하시는 게 좋은 개운법이 되실 겁니다. 뭐 아니면 생각이 많아질 때도 그냥 집을 자꾸 청소하세요. 생각 정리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번님이 드디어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해다라고 나오거든요. 정리해야 될 것이 다 정리가 되고 혀가 꼬이네요. 내가 해오던 목표에 드디어 종지부가 찍고, 대신 내가 정리를 한 순간부터 운이 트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나간 거에 대한 미련이나 후회도 다 버리시고, 올해 제일 좋은 시기는 이월과 십일월 중순, 십이월로 나옵니다. 이번 이월에 정리가 다 끝나야 돼요. 청소든. <laughs> 그리고 옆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생길 건데 이 도움을 아주 잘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옆에서 해주는 조언들도 깊게 새기는 게 좋아요. 이번님이 좀 마음에 안 드는 조언들은 한 귀로 <laughs> 흘리는 경향이 좀 있으시거든요. 아이 안 들려 하면서 속에 경읽기 권법 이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올해는 좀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신다면 더 좋은 결과가 많이 나타날 걸 보입니다. 그리고 십이월 전까지는 일을 크게 벌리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번님의 올해 운세가 조금씩 힘을 모으면서 후반부에 터트리면서 잘 되시는 거라서 부지런히 내 할 것을 욕심 안 부리고 조용히 하시면서 보내는 게 좋습니다. 돈 거래, 투자에 신중하시고 조심하셔야 되고요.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해거든요. 남의 떡이 더 커 보이실 수 있는데 이번님 떡이 훨씬 크다는 점. 그러니까 지금은 내 떡이 발효 중인 거예요. 남의 떡들은 지금 먹고 있는 건데 내 떡은 발효되면서 더 가치가 좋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것만 잘 챙기면서 차분히 보내시고, 그리고 괜히 사람들 일에 물론 이번님이 좋은 마음에 나섰지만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뭐 싸움에 휘말리거나 그러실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그런 너무 오지랖은 덜 부리시는 게 좋고, 또 공격적인 사람들을 만났을 때 맞대응하지 마시고 무조건 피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숙, 숙이시거나. 숙인다고 해서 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싸움에 휘-, 굳이 휘말려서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번님이 충분히 이득이 있는 상태에서 혹은 내가 여유로운 상태에서 누군가를 돕는 게 좋지, 내가 손해를 보면서 도왔을 때는 사실상 돌아오는 것도 없고 더 뭐 욕을 먹는다던가 더 손해를 보거든요. 아니면 더 해주지 이러면서 감사함을 못 받아요.
뭐 계산적인 인간관계를 살려는 건 아니지만 올해는 좀 계산적으로 사시는 게 훗날 이 번님에게 해가 없고 좋으실 거예요. 나한테 조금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다? 어, 피하세요. 그게 좋습니다. 그리고 남에게 뭔가를 자랑하지 않아도 남들이 부러워하거든요, 이 번님을. 그래서 무언가를 자랑하는 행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시기와 질투를 받기 때문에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이 번님을 부러워하시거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부자가 막 돈 자랑하면은 사람들이 막 꼴 보기 싫어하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그리고 가만히 있어야 또 사람들이 더 도와주고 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희한하죠? <laughs> 그리고 새롭게 인연, 새롭게 맺어질 인연들이 보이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너무 다 좋다고 할 필요는 없지만 너무 또 경계하면서 밀쳐내실 필요는 없어요. 귀인이 되실 분들도 나타날 거라서. 근데 이 귀인들이 좀 소심한 것 같거든요. 괜히 이 번님이 아니요? 이러면은 아, 네 하고 가거든요. 다가오는 사람한테 모두 마음을 열라고 한 건 아니지만 경계하는 티를 낼 필요는 없잖아요. 뭐 웃으면서 맞이한다 해도 속으로 경계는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이 번님은 이번 십일월, 십이월을 기점으로 내년부터 더 편안해지는 모습이거든요. 뭐 아직 올해 초긴 하지만 이게 올해 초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냥 무난할 거라는 거죠. 다만 내가 또 운이 확 트이고 확 좋아진다가 십일월, 십이월이라는 거예요. 나쁜 거 아니에요. 네, 이번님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잘 부탁드릴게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분. 삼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우리 삼 번님 올해 뭐 결혼하시나요? <laughs> 왜 이렇게 사람들에게 많이 둘러싸여 있으실까요? 나 솔로이신 분들은 축하합니다. 무조건 솔로 탈출이에요. 그리고 올해는 정말 사람들이 내가 할 수 있는데도 다 도와주거든요. 엄청 많이 도와주고 거의 뭐 동반자 같이 꽤 무게 있는 사람들이 나타나거든요. 가볍게 만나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아, 이미 결혼하신 분들에게는 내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귀인이 나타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제가 동반자 나온다고 했다고 해서 헉! 나 불륜? 뭐 이런 <laughs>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삼 번님은 굉장히 혼자서도 잘해요의 정석이신 분이거든요. 아주 야물딱진 사람인데 이걸 더 완벽하게 더 빨리 도움을 해줄 도움이 나타나는 거예요.
올해 운이 제일 좋을 때가 언제냐? 여름 중순과 가을 중순 사이가 제일 운이 확 트입니다. 뭐 그전까지는 혼자서 척척 하던 거 하고 원래 뭐 인생은 이런 거지 하면서 <laughs> 평소처럼 무난하게 보내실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특히 금전적인 문제는 여름이 되어야 해결될 것 같다라고 나오고, 근데 이제 금전이 해결됨과 동시에 인간관계에선 조금 시끌할 수가 있어요. 뭐 삼 번님은 좋은 마음으로 도와주려고 한 건데 욕을 먹는다던가 뭐 그럴 수가 있어서 상대방이 먼저 도움을 청하지 않는다면 굳이 먼저 도움을 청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니, 도움을 해주려고 할 필요 없어요. 좀 사리는 게 좋죠. 대신 상대방들이 먼저 도움을 청한 것에 있어서는 도움을 주는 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 번님은 중반부에 대박이 터지시는 거라서 지금부터는 좀 마음의 준비와 안 변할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삼 번님이 잘 되실 때 아, 내가 낸대 하면서 허세 부리면 금방 걷어지는 행운이기 때문에 겸손하게 초심을 잃지 않고 유지하시면 올 한 해는 뭐 삼 번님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 그리고 가을에는 좀 우리 삼 번님이 예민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때를 좀 현명하게 잘 넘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욱해서 놓쳐버리는 기회나 아니면 본의 아니게 상처를 줄 수가 있거든요. 사람들에게. 다툼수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욱할 때는 한번 참았다가 생각을 정리해서 부드럽게 말을 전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부드럽게 말을 전한다고 해서 삼 번님의 의도가 뭐 무시되거나 아니면 삼 번님이 우습게 변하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또 쏟아지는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삼 번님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하면은 이제 주변 사람들이 네 전하 뭐 이러니까 왕이 되실 수 있고 왕의 자리에 앉으실 거니까. 근데 왕이 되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역모나 방, 반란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역모나 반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변을 잘 챙겨주시고 겸손하게 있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지금 올해 운세를 보고 있지만 저는 우리 삼 번님이 내년에도 이 운이 우-, 유지된다고 보이거든요. 뭐 삼 번님이 더 잘하면 내년뿐만이 아니라 더 오래 유지되지 않겠어요? 고마운 사람들을 계속 챙겨주고 말로도 표현을 많이 해주세요. 너 덕분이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공을 자꾸 사람들 덕이라고 돌리는 게 이미지적으로나 삼 번님에게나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뭐 두 마리 토끼가 아니라 그냥 세상 토끼 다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포기하지만 않으면 돼요. 아무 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근데 우리 삼 번님은 올해 운이 좋아서 아무것도 안 해도 옆에서 자꾸 뭐 먹여주고 뭐 일들이 생기거든요. 이런 좋은 애가 어디 있어요. 이럴 때 더 열심히 하면 더 좋겠죠.
어쨌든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뭐 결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올해 결혼한다면 정말 좋은 해에 결혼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솔로분들에게는 결혼할 사람이 나타나는 거고, 비혼이셔도 뭐 그냥 동반자 만난다 뭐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플이거나 뭐 부부이신 분들은 더 단단해지는 해, 우리의 사이가 더 단단해지고 더 풍요로워진다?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해도 잘 부탁드릴게요. 삼 번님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 분. 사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님은 그냥 올해 자체가 굉장히 사 번님에게 좋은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물 만난 물고기, 뭐 파도 타는 돌고래죠, 완전. <laughs> 이게 무슨 소리일까? <laughs> 아무튼 우리 사 번님 스스로도 약간 아, 내가 뭘 믿고 이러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뭔가 올해 편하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일이 잘 풀렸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근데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더 게을러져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에 비해서 덜 얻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많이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활동하시는 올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올해 정말 우리 사 번님 운 정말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 번님에게 있어서 올해 운이 제일 좋아지는 순간이 언제냐 했을 때는 사 번님이 움직이는 순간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 특정 시기를 뽑으면 초봄, 가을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 시기에 우리 사 번님이 더 활동적으로 움직이고 많은 사람들과 많은 것들을 해낸다라고 나옵니다. 뭐 해외를 가신다던가 아니면 외국인들과 뭐 교류를 하면서 뭐 어떤 행동들을 한다던가 또 이동수도 많기 때문에 좀 바쁘실 거예요, 올해가. 그러니까 뭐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가 있는 한 해가 아니라 사 번님이 혼자서 결과들을 만들어내는 한 해인데, 근데 그때마다 필요한 조력자들을 찾아 잘 찾아내시거든요. 내 편으로 만들어내고. 내가 필요한 사람을 내가 찾았는데 찾아지는 것도 이거는 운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렇게 된다니까요. <laughs> 그리고 연애하기에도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좀 바쁘시다 보니까 일이라던가 뭐 이런 걸로 하다 보니 내 사람한테 좀 소홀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표현을 잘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내가 바쁘지만 시간을 내서 너를 본다. 이거 뭐 이렇게 말하는 거 좀 아, 좀 그런데요? 이렇게 말하지 말고 <laughs> 바쁘지만, 바빠서 못 보지만 너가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분 좋은 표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바쁜데 막 시간 냈다 이러면은 그쵸? 차입니다. 그러지 마요. <laughs> 음, 그리고 새로운 것들을 많이 접하실 수 있고 새로운 것들이 많이 떠오를 수 있거든요. 내 아이디어들이. 그런 것들을 다 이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도전하시고 실행하시고. 그리고 기회가 주어질 때 바로바로 무는 게 좋다 생각하거든요. 안일하게 있다가는 주변이 더 잘 돼요. 내 기대보단 덜한 일 년이 되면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 번님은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분이기 때문에 아, 그때 그거 할 걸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아쉬움으로 남는 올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특히 봄에는 정말 좋은 기회가 오는 것 같거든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삼월 전에 미리 할 것들 해놓고 준비할 것들도 미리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회는 늘 우리 삼, 아유, 삼 번님이래. <laughs> 사 번님에게 오지만 기다려주진 않거든요, 기회는. 다시 또 오긴 하겠죠. 근데 더 빨리 잘 될 거를 늦게 잘 되면 좀 속상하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이제 올해 이렇게 부지런한 전제하에 부지런하게 보내는, 보낸 상태에서 가을쯤, 가을쯤 되면, 어, 왜 이렇게 혀가 꼬이죠? <laughs> 가을쯤 되면 우리 사 번님들의 인생 농사가 풍년이라서 아주 막 콧노래가 절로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여행을 간다던가 또 아까 말했던 이동수가 잦은 올해이기 때문에 아주 색다른 경험, 색다른 장소에서 색다른 사람들, 뭐 이런 여러 가지 좋은 기회들 이런 게 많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마다 아, 내가 이런 걸 누려도 되나? 내가 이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하지 말고 맞아, 나는 그럴 만한 가치 있고 난 누릴 만한 사람이야 하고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인기도 정말 많아지는 해라서 많이 많이 웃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인기가 많아진다는 건 당연히 시기 질투도 붙거든요. 이미지 관리 잘 하셔야겠죠. 그리고 나 좋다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는데 솔로이신 분들은 내 마음에 드는 사람도 충분히 만나실 수 있는 해거든요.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들은 반대로 만나고 있는 사람과 속 깊은 대화를 많이 해야 나중에 안 틀어집니다. 안 그러면은 우리 사 번님이 그 사람을 떠나는 해거든요. 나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고 나 좋다는 사람들도 있고 내가 뭐 굳이 이렇게까지 매달리면서 만나고 싶지 않아 하면서 놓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 번님의 옆에 있는 분이 정말 소중하다면 속에 있는 감정들을 솔직하게 잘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나 너가 이렇게 하니까 힘들다. 뭐 이런 것들. 특히 힘든 감정들을 많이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리어적으로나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시기니까 생각한 계획이나 일들이 있다면 무작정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시작하는 순간 일이 더 잘 풀릴 거고, 아, 진작 할 거라면서 대박 날 거거든요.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남들이 시도해서 대박 나면 배 아프시지 않겠어요? 그리고 제발 계속 얘기하지만 부지런해지셔야 돼요. 게으르면 안 됩니다. 올해는. 내 능력치보다 내 가치가 높아지는 해니까 잘하면 얼마나 또 거기서 가치가 더 높아지겠어요. 그쵸? 아버님들 올해도 화이팅이고 잘 부탁드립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 번 분. 오 번 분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님은 작년에 끌고 왔던 일들을 마무리 지어서 매우 만족스러운 일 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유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편하게 일 년을 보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 번님 스스로가 좀 여유를 못 부리는 성격이라 이게 좀 정신적으로 힘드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제일 운이 좋아지는 시기가 언제냐 했을 때는 십일월 초중에서 일월 이렇게가 일 년 중에서 제일 좋은 시기다라고 나옵니다. 뭐 이전까지는 해두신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엄청 큰 변화가 아니더라도 전체적으로 삶의 만족을 느끼면서 보내시는 여유로운 해라서 딱히 뭐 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내가 무언가에 몰두하고 중독처럼 빠지게 되는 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나쁜 중독이라기보다는 좋은 중독으로 보이거든요. 호기심과 집중력, 아, 진짜 오늘 왜 이러지? 혀가 꼬이네요. 죄송해요. 호기심과 집중력도 높아지는 시기라서 오 번님은 또 일기를 쓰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를 기록하시거나 혹은 내가 관심이 생기는 것들에 있어서 조사를 하고 그걸 다 기록으로 남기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미 오 번님에게 변화할 시기는 왔었기 때문에 올해는 큰 변화는 없을 거거든요. 그치만 간만에 느낄 수 있는 여유로움이니까 이 여유로움을 느끼면서 새로운 취미, 관심사가 생길 건데 여기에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번님이 자꾸 효율을 따지실 수가 있는데 이번만큼은 뭐 효율이나 돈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하고 싶은 것에 있어서 투자를 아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 번님이 뭐 잘 풀림과 별개로 뭐 잘 될수록 잘 되는 거에 중점을 두지 않고, 아, 내가 좀 더 빨리 했으면 더 잘 됐을 텐데, 내가 이랬다면 하면서 더 약간 이 좋음을 마냥 좋아하면서 만끽을 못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하셔야 돼요. 이러면 오 번님이 금방 또 울적해지고 밸런스가 또 무너질 수 있거든요. 무조건 앞만 봐야 돼요. 그리고 안 됐던 것들에 있어서는 그래, 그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합리화를 하셔야 됩니다. 사실 지나간 선택에 있어서 오 번님이 하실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 아쉬움은 좀 뒤로 하시고 앞으로도 내가 해낼 것들, 해내온 것들, 그러니까 내가 실패한 것도 있지만 성공한 것들 위주로 생각하시면서 이걸 중점으로 또 미래의 계획을 짜셨으면 좋겠거든요. 올해 오 번님의 무기는 여유로움이에요. 내가 여유롭지 않더라도 여유로운 모습을 보였을 때 경, 결과들이 다 긍정적으로 나타나실 거예요. 그리고 조급하게 끝내고 싶던 게 있더라도 쫓기듯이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또 실수하고 또 자책하고 후회하고 슬퍼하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편안하게, 어, 막힌다? 그럼 멈췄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마음을 편안히 먹으시고, 뭐 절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절도 한번 갔다가, 솔직히 오 번님에게는 명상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차를 마신다던가 좀 정적인 것들을 하시면서 억지로 여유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또 생각도 잘 돌아가실 거고 마음이 편안해져야 또 일이 잘 풀리고 몸 컨디션도 악화가 안 되거든요. 오 번님은 스트레스 받으면 몸이 완전 악화돼요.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으면 몸이 아주 건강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올해는 뭐 내가 커리어적으로나 뭐 이런 뭐 결과를 찾기보다는 음, 뭐 어떻게 뭐라 말해야 될까요? 내 마음의 여유를 찾는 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내가 원하는 것, 나의 행복 이런 거. 그러니까 올해 어차피 또 마무리 지었으니까 새로운 계획을 다시 짜는 시기가 온 거라서 이 계획 짜는 시기에는 뭐 굳이 뭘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계획도 조급하게 짜지, 짜기보다는 여유롭게 느긋하게 짜시면서, 그리고 오히려 성급하게 무언가 결정하고 하면 일이 자꾸 꼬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차피 인생은 오 번님의 속도에 맞게 돌아갈 겁니다. 너무 옆에서 뛴다고 같이 안 뛰어도 돼요. 그 뛰는 성격도 아니시고 <laughs> 나중에 날이 풀리시면 등산도 한번 가보시고 그러세요. 추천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오 번님은 후반부에 점점 빛을 발하는 한 해라서 당장 주변에 뭐 잘 나가든 뭐 뭘 하더라 대박났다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오 번님의 계절은 가을이에요. 그 제철마다의 그 빛 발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는 연습, 좀 더 여유를 가져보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한 해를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오 번님은 좀 스스로한테 너그러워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가을 정도 되면 정말 그때 오 번님의 시대 시작이니까 이렇게 여유롭게 시간을 보낼 때 혼자 여행도 다녀보시면서 뭐 꼭 해외로 가라는 건 아니고 근교 여행이라던가 뭐 다른 지역 뭐 이렇게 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또 사람들과 계속 부대끼면 오 번님이 속 시끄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 한 해라서 굳이 사람들과 안 있어도 되거든요. 뭐 사람들과 만남보다는 스스로랑 놀아보면서 나에 대해 알아가고 나의 미래를 좀 꾸며가는 그런 시기가 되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뭐 아무도 만나지 마요! 이건 아닌 거 아시죠? <laughs> 네, 오 번님 올해도 잘 부탁드릴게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복채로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